오랜만에 이케아 다녀왔어요. 봄을 맞아서 또 어떤 제품들이 새로 나왔는지도 좀 보고 이케아 간식거리도 좀 사려고요.
이게 뭐지? 이게 계란 자르고 하는 에그 슬라이스 4종이래. 이런 안락 의자가 하나 필요하긴 한데. 편한데? 괜찮은데? 괜찮아. 이 쿠션도 이게 세탁도 되는데. 이거 얼마지? 19,000원이면 괜찮은데? 이거 옷에 이렇게 이 토르 때문에 털이 너무 많이 붙어서. 이것도 괜찮은데? 이게 새로 나온 건데 이게 초록색이랑 막 이런 게 있던데 여기는 이 색깔밖에 없네. 이건 편하다. 편한데? 이게 회전되니까 더 좋은데? 이렇게 또 보면은 다 사고 싶고 바꾸고 싶고. 지퍼백 사야 돼. 이거랑 이런 핸드폰 조명도 파는구나. 조명빨이 다르긴 한가? 비슷한 것 같은데? 조명이 없으면 더 나은 것 같은데? 나무 우드 감성 예쁜데?
예쁜데? 이건 뭐지? 아, 예쁘다. 이거 얼마야? 이거 4개에 14,900.
이 컵도 이케아에서 사서 엄청 잘 쓰고 있는 컵인데 같은 라인으로 고블렛잔이 나왔더라고요. 모두 made in France 제품이에요.
이것도 괜찮은데? 네, 봄이 다가와서 겨울 옷들 정리하기에 이거 딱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겨울 이불도 또 이렇게 넣어서 옷장에 보관하면 편할 것 같고. 겨울옷 정리하기에 딱 좋네. 좀 사야겠다. 6개 살까? 6개? 이거 집에 하나 있는데 이 끝이 이렇게 깨졌어.
자, 이제 이케아의 먹거리들을 좀 사러 가볼까요?
소시지 왜 살까?
이케아 오면 쇼핑 마치고 나서 콘 아이스크림 하나 먹는 거 아시죠?
음.